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는요, 오일 클렌징에 대한 영상을 제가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여드름이 자주 나는 얼굴은 아니에요, 평상시에. 근데 한 번씩 간절기나 이런 환절기 때 피부가 완전 뒤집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저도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렇게 피부가 한 번씩 뒤집어졌을 때 제가 꼭 지키는 세안법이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무조건 오일 클렌징을 해주고, 그 다음에 폼 세안, 클렌징 폼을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세안 후에 항상 수분팩을 해주고요. 이런 것들을 좀 지키다 보면은 피부가 좀 정상적으로 돌아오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 오일 클렌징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리고 최근 제가 쓰고 있는 한스킨 클렌징 오일에 대한 리뷰도 짤막하게 넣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요, 한스킨 클렌징 오일인데요. 사실 시중에 정말 많은 오일 클렌저가 나와 있는데 저도 이것저것 다 써봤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눈에 자극이 없어야 된다는 거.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눈에 일단 자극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피부 전체에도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요즘 미세먼지 엄청 문제잖아요. 이 미세먼지 때문에 피부가 뒤집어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초미세먼지 세정 효과가 무려 구십팔 점 일일 퍼센트나 된다고 해가지고 사실 혹했습니다. 그리고 오일 클렌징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만나면 유화작용이 일어나잖아요. 조금 더 딥하게 깨끗하게 지워지는, 깔끔하게 <laughs> 클렌징 되는 그런 느낌이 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한 제품들 있잖아요. 그 제품들을 제가 직접 손등에 발라서 이 한스킨 오일 클렌저를 사용해서 말끔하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짠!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한 제품입니다. 자, 먼저 피부 화장을 하겠죠? 저도 요즘 제가 자주 쓰고 있는 쿠션인데 이게 커버력도 되게 좋으면서 피부에 광도 나면서 파우더로 마무리도 하겠죠? 보송보송하게 유분기도 잡아주고 컨실러도 쓰겠죠? 이렇게 이렇게 볼터치도 할 거고, 이거 되게 좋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제품이에요. 해리포터. 그리고 그 쉐딩도 해줘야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마무리도 해줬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눈썹도 이렇게 아이라이너 메이크업을 해줬습니다. 은근히 간단하게 한 것 같은데 꽤 많은 제품을 사용했어요. 자, 이 제품을 사용해서 제가 지워보도록 할게요. 되게 그 오일 특유의 꾸덕하고 미끄덩미끄덩한 그런, 제일 중요한 건 라이너예요. 이게 정말 잘 안 지워지는 라이너인데도 바로 지워지죠. 이렇게 아이라이너, 아이브로우, 틴트, 기초 피부 할 것 없이 한 번에 엄청나게 이렇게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이렇게만 해도 완전 말끔하게 다 지워졌죠. 그러면 이제 얼굴을 <laughs> 직접 클렌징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아까 보여드린 그 화장품들로 메이크업을 똑같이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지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평상시에 어떤 식으로 오일 클렌징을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펌, 펌핑, 펌핑을 오일 클렌징을 할 때 오일을 아끼지 말아라. 오일이 많을수록 마찰이 조금 덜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최대한 오일을 많이 아끼지 말고 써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향은 레몬 향이에요. 그 레모네이드 같은 향? 그래서 엄청 상큼하고 세안할 때도 산뜻한 기분. 자, 일단 입술이 <laughs> 지워졌습니다, 여러분. 이 한스킨 오일 클렌징은 그 블랙헤드가 한 번만 써도 상당히 개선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피지, 피지 같은 것들도 오돌토돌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나요. 물과 기름이 만나면서 그 하얗게 되거든요. 그럴 때 한 번 더 세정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지워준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롤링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물로 씻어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얗게 반응이 일어나요. 그러면 씻지 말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클렌징을 해주는 거예요. 세안을 하고 나서는 일 초도 건조함을 허락하면 안 돼요. 완벽하게 지워지지 않았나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